오늘은 산에서 여러가지 버섯을 채취해 왔습니다. 물론 능이버섯도 따왔고요. 능이버섯은 작아서 몇 개만 따고 그대로 두고 왔습니다. 그러면 능이버섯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요거 세 개 따왔습니다. 요거 세 개. 요거요. 요거 백숙 한번 해 먹으려고 이렇게 따왔고요. 그리고 향기가 무엇보다도 참 좋습니다. 요거는 붉은 비단 그물버섯입니다. 이거는 이제 문어 맛이 나고요. 삶아서 소금하고 삶아서 한 몇 시간 이제 우려서 그래서 좀 뭐 넉넉하게 좀 드렸습니다. 오늘 큰 배낭에 이것저것 담아오는 바람에 이게 잣 보이시죠? 잣. 잣은 떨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섯 개 주워 왔습니다. 여기 한번 보실까요? 잣 다섯 개 가지고 왔죠. 제가 이제 방 안에 놔두면 향기가 참 좋습니다. 소나무 향기가 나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오늘 이 큰 가방에 이렇게 이제 큰 가방에 가지고 왔는데 밑에 터졌습니다. 가방이 무거워서 <laughs> 터졌어요. 꿰매야 됩니다. 이제 밀버섯은 이렇게 이제 손질 대충 해서 어, 소금 넣고 이제 삶아서 이제 우려서 먹으면 되고요. 이렇게 손질 약간만 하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요. 버섯은 이런 버섯은 잘 깨져요. 잘 깨지기 때문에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힘없이 부서지죠. 대만 이렇게 이제 해서 이 삶으면은 신축성이 있어서 잘 부서지지 않거든요. 이렇게 대만 이렇게 대만 가지고 오려고 그러다가 이렇게 가지고 가겠습니다. 좋은 거는 예, 사람들에게 이제 나눠줬어요. 나눠줬고 이제 나중에 이렇게 삶아서 쪽쪽 찌개면 됩니다. 뭐 된장찌개라든가 버섯 전골 해도 되고요. 능이는 아직 이제 너무 어려요. 그래서 올라오는 것도 있지만 사람들이 뭐 엄청 왔더라고요. 오늘도 산에 잡버섯도 따고 뭐 싸리버섯도 따고, 싸리버섯은 조금 땄는데 다른 분들에게 드렸습니다. 이거 같이 삶으면 돼요. 이거. 비단 그물버섯 썩었는지 안 썩었는지 확인해 보고요. 자, 이렇게 손질하면 되겠네요. 버섯 손질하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이제 이거는 상황버섯이에요. 상황버섯. 여기 보면 노랗게 보이죠? 참나무의 이제 그 뿌리 부분에 붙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따왔습니다. 이거 말려서 이렇게 이제 쪼개보면 여 안에 노랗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오늘 뭐 진짜 많이 했어요. 뭐 이만하면 많이 했죠. 사람들은, 사람들에게 전해주기도 하고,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관절이 안 좋아서 산에 못 가잖아요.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좋잖아요. 깨끗하고. 찜통에 한가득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 다 삶으면. 저녁에 이제 이거 해서 오늘 산을 제가 아침 다섯 시에 올라갔거든요. 다시 올라가가지고 오후 어, 한 다섯 시 그 정도 돼서 내려왔어요. 왜냐면 또 길을 뭐 모르고 막 아무데나 막 다니다가 엄, 엄한 쪽으로 이렇게 한참 가고 있더라고요. 그 인공위성 그 지도를 보니까요. 아, 이거 뭐 조금 헷갈리더라고요. 지도를 봐도. 동쪽이 어딘지 뭐 서쪽이 어딘지 알 수가 있어야죠. 그래서 무조건 또 꼭대기 쪽으로 올라왔네요. 아, 그러다 보니까 어느 지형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그 지도하고 이렇게 맞춰보니까. 그래서 좀 쉽게 찾았을 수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헤매다가 능이버섯을 또 발견한 거예요. <laughs> 안 그랬으면 능이버섯 못 볼 뻔했는데. 아유, 참 희한한 일도 다 했네요. 저번에는 한번 엎어졌는데 산삼이 보이고. <laughs> 자, 이렇게 요거요. 지금은 그렇지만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. 자, 이거는 바람이 불어서 이제 떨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향기가 참 좋아서 몇 개 갖고 와서 이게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. 이제 시골에 살면 이런 재미가 있어요. 이렇게 이제 따듬어 놨다가 이제 꾸덕꾸덕 마르면 냉장고에 이제 보관해 놨다가 겨울에 이제 사용해도 되고요. 라면 끓일 때 또 넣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습니다. 자, 이런 것도 삶으면은 괜찮아요. 삶아서 소금 한 주먹 넣고, 이 소금이 하는 역할이 이제 뭐, 뭐 삼투압이라고 그러나요? 안에 있는 내용물을 끄집어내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독성 같은 걸 갖다가 이렇게 흡착하는 그 성질이 있어요. 밀버섯도 뭐 그다지 독은 없는데요. 그래도 한번 삶아서 우려서 드시면 깔끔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무, 무 좀 넣고요. 국 끓여 놓으면 끝내줍니다. 이거 뭐 된장국 끓이면 뭐 두말 할 것도 없고요. 이 능이는 이제 요거는 뭐 백숙, 백숙 할 겁니다. 좀 작지만 제가 그 많은 거 중에 요거 두 개만 갖고 왔습니다. 네 개죠, 네 개. 아, 세 개네, 세 개. <laughs> 음, 방금 음, 택시를 불렀어요. 택시를 불러서 택시비만 전원하고 뭐 다른 거 이것저것 하는 바람에 음, 조금 더 갔어요. <laughs> 소주 한 병, 이슬이 한 병 시켰죠. 오늘 내일 씻어서 마시면 돼요. 이렇게 흙만 털어내고 상황버섯. 그냥 우리 집에 이제 손님 오면 또 상황버섯 넣고 백숙도 해주고 그래요. 그래서 저희 집에 이렇게 동생들이 그 금산에 사는 동생, 전주에 사는 동생 있어요. 그래서 그 동생들 오면 이렇게 만나게 해서 같이 먹기도 하고 좋아요. 시골에 뭐 이렇게 이제 제가 여기 시골에 오다 보니까 이게 나홀로가 됐어요. 나홀로. <laughs> 아우, 한 그릇 다 됐네요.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한번 보세요. <laughs> 한 그릇 다 됐어요. 그렇게 제 가방이 백오십 리터거든요. 그게 한 가득 가져왔어요. 이것까지 짊어지고 그 산을 이제 길을 잃-, 잃어버리잖아요. 사람이 당황돼요. 당황되고 막 자꾸 엄한 데로 가려고 그러고. 아우, 정말 식은땀이 부쩍부쩍 나더라고요. 여러분도 한번 <laughs> 그런 경험이 있을런가 모르겠습니다. 산에 다-, 다니시는 분들은 꼭 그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좋죠. 요게요, 요게. 아, 택시 하시는 분, 그분도 음, 저에게 참 잘해주고 그래서 많이 들었어요. 형수님하고 삶아서 제가 먹는 방법, 방법까지도 가르쳐주고 그랬습니다. 자, 이렇게 참 좋잖아요. 한번 보십시오. 보기만 해도 맛있게 보이잖아요. <laughs> 그러죠? 자, 이제 어, 그물버섯 이게 살펴봐야 돼요. 어떤 데는 뭐 보면 벌레 들은 거 있, 있거든요. 아, 괜찮네요. 이렇게 이 정도는. 같이 뭐 삶아버리면 되죠. 어린 것만 땄는데, 아, 괜찮아요. 이 정도. 한번 보십시오. 아주 어린 것만 땄어요. 벌레 먹은 건가? 이거 버리고 이런 거만 해야 돼요. 이런 거. 이 시기 놓치면 먹지도 못해, 이거. 벌레가 먹어서. 또 한번 봐야 되겠네요. 요런 것만 땄는데, 이런 것만. 이것도 뭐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. 다음부터는 안 딸 거예요, 이거. 요런 거, 요런 게. 요런 거요, 요런 거. 자, 그러면 저는 이제 준비되는 대로 삶아서 먹방은 별도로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. 한 그릇 넘치려고 그래, 넘치려고 그래. 이제 저녁에, 이제 낮에는 이렇게 돌아다니고 그러면